할렐루야. 칠월 십일일 월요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아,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함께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새 언약 일꾼이 감당할 영광스러운 의의 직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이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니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고린도후서 삼 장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새 언약의 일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제는 더 이상 옛 언약, 율법으로 대표되는 옛 언약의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삼아주신, 구원해 주신 그 복음의 새 언약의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 그 율법은, 그 옛 언약들, 그 율법의 아, 그 일꾼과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아, 새 언약의 일꾼을 대조해서 계속해서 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율법의 일꾼도 영광이 크지만 아, 하나님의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새 언약의 일꾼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에서 큰 영광이 있겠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영광인지 강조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같이 묵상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또 함께 새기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급을 바라보면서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때문에, 그 예수님을 또 전해야 되는 우리 교회의 사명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같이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더세움교회를 통해서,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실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또 예배와 또 은혜와 아, 또 성령이 정말 충만하기를 원하는 갈급한 영혼들이 함께 와서 회복되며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런 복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하고, 또 특별히 어제 함께 우리가 또 예배 드렸 것처럼 우리 교회 학교와 또 청소년, 또 우리 청년들 여름 행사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또 계획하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감사하게 하소서. 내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겸손하게 하소서. 내게 주신 말씀 나의 삶 되어 주를 닮게 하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예배하게 하소서. 나의 모든 삶 향기로운 제물 되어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